오늘의 레드 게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암네시아 더 벙커의 수석 크리에이티브 디렉터인 프레데릭 올슨은 최근 외신 게이밍 볼트와의 인터뷰에서 게임 프로세스의 길이를 밝혔습니다. 프레데릭 올슨은 일반 플레이어의 경우 암네시아 더 벙커를 완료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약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으로 추정되지만 이 시간도 크게 다를 수 있습니다. 이 게임의 초점은 프로세스 시간이 아닙니다. 네 시간 만에 게임을 통과할 수 있는 플레이어도 있는 반면 탐험하고 다음 단계를 생각하고 다양한 실험을 하고 전략을 개발하는 데 더 많은 시간이 걸리는 플레이어도 있습니다. 플레이어의 게임 레벨, 배짱, 플레이 스타일에 대한 선호도 및 의사결정 선호도에 크게 좌우됩니다. 또한 게임의 역동적인 변화와 무작위성은 각 플레이를 독특하고 다르게 만들 것이므로 플레이어는 다음을 통해 더 긴 플레이 시간을 쉽게 달성할 수 있습니다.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의 클리어 시간이 프릭셔널 게임스에서 개발한 암네시아의 이전 게임 프로세스보다 짧다는 점을 언급할 가치가 있습니다. 암네시아, 더 다크 디센트와 암네시아, 리버스는 둘 다 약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하지만 두 게임 모두 준오픈 월드 설정이 없고 더 벙커 게임 요소처럼 더 역동적이고 무작위적입니다. 암네시아, 더 벙커는 오월 십육일 엑스박스 시리즈 X 및 S, 엑스박스 원, 피에스포, 피씨 플랫폼으로 출시될 예정이니 계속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사이오닉 개발자 블루버팀은 사일런트 힐 이 리메이크의 개발에 오랫동안 참여했으며 이 게임의 팬들은 오래 기다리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최근 블루버팀 임원진은 언론의 게임 개발이 기본적으로 완료됐다고 밝혔습니다. 벙커와의 인터뷰에서 블루버팀의 사장은 사일런트 힐 이 리메이크는 기술적으로 준비되었지만 게임이 끝났다는 의미는 아니지만 매우 가깝습니다. 그러나 출시 일정 문제는 파트너에 따라 다르며 프로모션은 어떤 모습일지, 게임이 언제 출시될지는 우리가 직접 파악할 수 없습니다. 사일런트 힐 이 리메이크의 개발 작업은 대부분 완료된 것으로 보이며 현재는 개선 및 디버깅 작업의 최종 단계에 있어야 하며 게임 퍼블리셔인 코나미도 최종 확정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일런트 힐 이 리메이크는 피씨와 피에스파이브용이며 콘솔 버전 피에스파이브는 일 년 동안 독점 제공되며 출시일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육 년 전 유비소프트 매시브는 차세대 오픈 월드 액션 어드벤처 게임 아바타 프론티어 오브 판도라를 발표했습니다. 드디어 게임이 나올 것 같습니다. 유비소프트 게임 관련 소식을 자주 접하는 트위터 사용자는 유비소프트 서버에서 다음과 같은 사진을 발견했다고 밝히며 아바타 프론티어 오브 판도라의 예약 판매가 임박했음을 알렸습니다. 위와 같이 아바타 프론티어 오브 판도라를 예약 구매하면 캐릭터 스킨 세트와 무기 스킨이 포함된 두 세 개의 아이 패키지가 제공됩니다. 게임 아바타 프론티어 오브 판도라는 에이엠디의 씨피유와 지피유에 최적화된 차세대 스노우드롭 엔진으로 개발됩니다. 앞서 유비소프트는 스노우드롭 기술 시연을 선보였는데 에이엠디 칠천구백 엑스티엑스 지피유의 레이 트레이싱과 에프에스알을 켠 뒤 프레임 레이트가 팔십 에프피에스를 넘어섰습니다.
아바타 외에 유비소프트 매시브는 스타워즈 세계를 배경으로 하는 open world 알피지도 개발하고 있습니다. 오늘 밸브는 소스 이 엔진을 활용해 개발된 카운터 스트라이크 이의 정식 발표를 예고 없이 폭발적인 소식을 전했고, 올 여름 씨에스지오는 순조롭게 전환되며 카운터 스트라이크 이로 무료로 업그레이드됩니다. 카운터 스트라이크 이는 수년간의 새로운 기능과 업데이트를 보장하여 카운터 스트라이크 역사상 가장 큰 기술적 도약을 나타냅니다. 올 여름 게임이 공식적으로 발표되면 게임의 모든 새로운 기능이 하나씩 발표될 것입니다. 그리고 카운터 스트라이크 이로 가는 길은 오늘의 카운터 스트라이크 이 한정 테스트부터 시작됩니다. 이 테스트 기간 동안 카운터 스트라이크 이의 새로운 기능을 평가하고 글로벌 출시 전에 최적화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올 여름 카운터 스트라이크는 순조로운 전환을 거쳐 카운터 스트라이크 이로 무료 업그레이드됩니다. 총을 priming하고 기술을 연마하고 게임 업데이트를 준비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